자, 문제 봅시다. 자, 구리는 이십오 퍼센트, 그 다음에 아연은 삼십 퍼센트인 합금 A가 있습니다. 즉 A 안에는 구리가 이십오 퍼센트 들었고요. 아연은 삼십 퍼센트가 들었어요. 그 다음에 B라는 금속이 있는데 얘는 구리가 이십 퍼센트 들었고요. 그 다음에 아연은 삼십오 퍼센트 들었대요. 삼백 그램, 합쳐서 삼백 그램입니다. 그러면은 우리 A 양의 범위라고 했으니까 이걸 X라고 하고요. 요거를 삼백 마이너스 X라고 합시다. 자, 근데 어떻게 할 거냐면은 구리를 육십삼 그램 이상, 아연을 백 그램 이상 얻으려고 하죠. 자, 그럼 여기 엑스 그램을 녹였을 때 얻을 수 있는 구리의 양은 X 곱하기, 자, 백분율이니까 백분의 이십오만큼의 구리가 있다는 소리 아닙니까? 그 다음에 삼백 마이너스 X 그램의 B를 녹였을 때 얻을 수 있는 구리의 양은 이십 퍼센트, 즉 이거를 백 개로 나눈 것 중에 이십 정도가 구리겠죠. 얘네들 더해가지고 얼마 이상이냐면, 어, 육십삼 그램 이상 얻으래요. 육십삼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된 거죠. 자, 아연 한번 얻어볼까요? 아연은 백 그램 이상 얻으려고 한다고 했으니까, 자, 아연은 여기 엑스 그램을 녹이면 삼십 퍼센트가 아연이죠. X 곱하기 백분의 삼십. 자, 그 다음에 삼백 마이너스 엑스 그램을 녹이면 이 중에 백분의 삼십오가 아연입니다. 근데 얘네들은 아연의 양은 총 백 이상이라며. 요거 문제 풀면 되는 거예요. 그죠? 범위만 구하시면 되니까 나머지는 계산 한번 해보시고.